찬송가 393장 찬양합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내 우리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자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부르시고 주의 은혜의 보좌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자비와 하나님 주님의 양식을 저희들이 누릴 때 날마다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2장 10절에서 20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법문에 이르는 동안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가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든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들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 나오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위로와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는 3일 동안 머무르며 쉬고 나서 그가 무슨 일로 이 예루살렘에 왔는지를 아무에게도 고하지 아니하고 밤에 몇 사람과 함께 조용하게 나가서 이 예루살렘 상황을 살펴봅니다. 예루살렘 상황을 지금 살펴보니까 지금 상황이 성벽은 다 허물어졌고 성문은 다 불탄 채로 버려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전 586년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게 멸망할 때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전 485년 에스라와 함께 예루살렘에 귀환한 유다인들이 여러 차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려 하였으나 그때마다 대적자들의 방해로 인해서 지금 상황에 이른 것입니다. 이미 앞서 몇 차례나 성벽 재건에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인들은 좌절감에 빠져서 무엇을 한다는 것, 무엇을 시작한다는 것, 이것은 엄두가 나지 않는 그러한 답답한 상황입니다. 이때 느헤미야가 자기가 온 목적을 예루살렘에 그 누구도 말하지 아니하고 조용하게 그들에게 왔다는 것은 혹시라도 그들 중에 누군가가 적과 내통하고 있는지 전혀 알 길이 없기 때문에 혹여라도 누군가가 이 일에 훼방자로 또 나서게 되면 자칫 일을 시작도 하지 못하고 끝나버릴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느헤미야는 몇몇 사람들만 이 상황을 공유하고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을 다 돌아보고 난 후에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유다 백성들을 불러 모은 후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우셨는지 왕이 그에게 한 말을 전해줍니다. 대적자들에게 몇 차례나 방해를 받아 절망과 좌절감에 빠진 오늘 이들에게 페르시아 왕의 총애를 받는 느헤미야가 와서 이 말을 하자 그 백성들이 힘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 말을 다 듣고 그들은 그러면 이제 우리 일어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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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건합시다 외칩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 앞에서 성벽 건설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 성벽 공사하는 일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8절에 보면 선한 일이라고 합니다. 선한 일을 하려고 한다. 성전도 아니고 성벽을 건설하는 일이 왜 하나님 앞에 선한 일입니까? 스룹바벨은 하나님의 성전을 복구했으니 당연히 하나님 보실 때 선한 일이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제 성벽을 건설하는 것인데 이것이 왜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이 될까? 성벽 건설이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한데 모으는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지어졌다고 해도 이 성전을 섬기는 일이 계속적으로 되지 않으면 성전을 아무리 재건해도 아무런 쓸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몇 차례 이 성벽 건설이 실패로 돌아가면서 백성들 마음이 각기 제 길로 흩어져 버린 겁니다. 따라서 점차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시들해져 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의욕이 사라지는 거죠. 예배 회복을 위해서 이 성벽 재건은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건설할 때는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읍도 불타서 백성들의 마음이 이 예루살렘 성전 하나 덩건이 있다고 해서 이곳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과 처지가 안 되었다는 거죠. 성벽 건설이 시급한 일이었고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이미 잘 지어 있어도 다시 건축하는 것이 시급한 일도 아닌데 무리하게 빚까지 얻어가며 성전을 지으면서 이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본문의 말씀을 어떻게 보면 잘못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미 성전이 잘 지어져 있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해야 할 시급한 일은 잘 지어진 성전을 부수고 새로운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성도들의 심령을 새롭게 하는 일입니다. 눈에 보이는 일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보이지 않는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을 모시는 일에 우리가 더욱 힘써야 된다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려 한다는 소식을 대적자들이 듣게 됩니다. 그러자 사마리아를 다스리고 있던 모압 호론 출신의 총독인 산발랏과 그의 부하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유다인을 비웃으며 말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무슨 짓을 하려고 하는 것이냐? 왕의 반역이라도 할 참이냐? 전에 몇 차례 방해하여 성벽 건설을 훼방한 이들이 이번에도 여전히 비웃으면서 조롱과 비웃음으로 이 성벽 건설을 훼방하려는 겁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들의 조롱과 비웃음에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단호하게 이 일은 오직 하나님의 종인 우리가 할 일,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권리도 명록도 너희들은 없다 말합니다. 느헤미야의 이 말로 미루어 볼 때 산발랏의 일행은 자기들도 이 일에 참여하게 해주면 우리가 방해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전에도 그들은 스룹바벨 예루살렘 성전 건축 때에도 자기들이 참여하겠다라고 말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들의 말을 단호하게 거절하고 이 일은 오직 유다인들 우리가 스스로 해야 할 일이라고 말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기는 혼합주의를 따름으로 어떻게 보면 이방인과 같은 너희들과 함께 이 선한 일에 사역을 시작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벽 건설이 아무리 힘든 일이라 할지라도 한 사람이 더 도와주겠다 한다면 좋죠. 함께하면 좋지 않습니까? 주변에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들이 도와준다고 합니다. 도움의 손길을 받으면 좋죠. 거절하는 것이 도리어 국제 정서나 주변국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도리어 그게 불편하게 만들 수 있죠. 그러나 만일 산발랏 일행의 손길을 받아들여 그들이 함께 성벽을 지었다고 한다면 성벽 건설은 쉬울지 모르나 그 후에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크게 해방받을 것입니다. 다시 예루살렘의 우상을 숭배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고, 그러면 또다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힘들수록 더욱 하나님의 뜻대로 하기에 노력해야 됩니다. 주님이 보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반드시 은혜의 날로 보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선한 뜻을 믿고 주님의 허락하심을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위기 가운데서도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진리의 말씀 따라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의 뜻을 쫓아 행할 때 주님의 은혜의 역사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두 손 높이 들어 하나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도 주님의 선한 뜻을 믿고 주님의 허락하심을 기다리는 성도, 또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때로는 위기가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주님 간절히 한번 찾고 뜨겁게 기도하시다가 악수하도록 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